6.25 전쟁에 참전한 유엔군 전사자들을 추모하는 국제 행사가 부산에서 열렸습니다. 법정 기념일로 지정된 첫 해라 그 의미가 더 컸는데요. 모두가 한마음으로 전사자들이 잠든 유엔 기념공원을 향해 묵념하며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김아르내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동! 묵념!
6.25 참전 용사 앞에 모인 참석자들이 일제히 묵념합니다. 태극기와 유엔기, 22개 참전국 국기가 동시에 게양되고 하늘에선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가 추모 행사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매년 11월 11일 오전 11시 전 세계 추모객들이 유엔 기념공원을 향해 1분간 묵념하는 턴 투워드 부산 행사입니다. 부산뿐 아니라 참전 용사의 넋을 기리고 평화를 염원하자는 뜻에서 캐나다 참전 용사의 제안으로 시작된 지 14년째. 특히 올해는 행사가 열리는 날이 법정 기념일인 유엔 참전용사 국제 추모의 날로 처음으로 지정됐습니다. 높아진 행사의 위상에 맞게 유엔 참전국 대표와 정세균 국무총리 등이 참석해 전쟁의 아픔을 극복하고 평화를 이어가자고 다짐했습니다.
유엔 참전국 장관회의를 열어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논의에서 도출된 현안들을 착실히 이행하며 혈맹으로 맺어진 유엔 참전국들과의 우정을 돈독히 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전우들 곁에 오지 못한 참전 용사들은 화상 연결을 통해 이날의 뜻을 되새겼습니다.
As more and more attention is paid to this National Day of Remembrance, that the UN City of Busan and the hallowed ground of the United Nations Memorial Cemetery will be seen as a unique international shrine.
6.25 전쟁 70주년을 맞아 뜻깊게 열린 유엔 참전용사 추모 행사는 미국과 유럽 등 12개국에서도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